안녕하십니까. 가천대 길병원에서 유방암 방사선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성기훈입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 아침이고요. 어, 예, 정부의 공식적인 홈페이지에 어제 발표된 어, 일일 코로나 확진자 수가 아직도 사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아, 들 어떻게들 지내십니까? 정말로 예, 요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예, 아직까지 코로나에 안 걸린 사람은 뭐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laughs> 뭐 이런 얘기까지도 돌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 정말 걱정이 많습니다. 예, 시국이 이렇다 보니까 예, 제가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듣는 질문, 그리고 뭐 지인이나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도 많이 하시는 질문이 예, 방사선 치료 중에 예, 코로나에 확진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거 하고요. 그리고 방사선 치료 중이신데 코로나에 확진돼서 병원에서 치료를 오지 말라 한다. 치료에는 영향이 없느냐, 본인이 받고 계시는 치료 효과가 떨어지는 건 아닌지, 이런 질문이 정말 예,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사선 치료하시는 경우, 특히나 이제 유방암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주일 정도 휴지기가 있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치료 효과에는 큰 영향이 없다, 뭐 거의 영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참고적으로요, 그 목, 목 윗부분, 뭐 저희가 이제 head and neck cancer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그런 일부 암의 경우에는요, 저희가 정해진 기간 내에 방사선 치료를 마치지 않으면 오히려 어, 종양세포의 증식이 어, 빨라지고 뭐 이런, 그래서 뭐 accelerated repopulation 이런 뭐 용어도 있긴 한데요. 이제 이런 부분, 음, 이럴 땐 좀 저희가 뭐 고려사항도 많이 생기고 걱정도 됩니다만, 이런 암종을 제외하고 특히나 유방암 같이 예, 보강치료, 예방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요, 뭐 거의 영향이 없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모든 병원의 지침이 뭐 동일하진 않겠지만 뭐 그 차이는 굉장히 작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요, 어, 방사선 치료 중에 코로나에 확진이 되면, 어, 절대 병원에 오시면 안 되고요. 일주일간 재택치료, 정부 지침에 따라서 재택치료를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유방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어, 일주일간의 재택치료 기간이 끝나고 증상이 없다면 뭐 추가적인 검사 없이 바로 내원하셔서 어, 치료를 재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참고사항 하나 말씀을 드리면, 예, 방사선 치료 중에 그 목 위쪽으로 치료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여러 가지 고정장치 때문에 예, 마스크를 벗고 치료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에 한해서는요, 일주일간의 재택 치료 기간이 끝나고 피씨알 재검을 통해서 확인 후에 내원하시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유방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는 일부 사 기 아주 진행된 병기를 제외하고는 이미 수술로 종양세포를 완전히 절제한 후에 하는 예방방사선 치료, 보강방사선 치료가 되겠습니다. 뭐 항암 치료를 병행하는 경우도 있고 항암 치료를 다 마치고 하시는 경우도 있지만 어쨌거나 몸 안에 종양세포가 전혀 없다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소방관이 불을 끄는 걸로 예를 들어보면 눈에 보이는 불을 막 끄고 있는 것이 아니고 화재를 완전히 진압을 하고 나서 남아있는 잿더미 밑에서 혹시나 불씨가 피어오를까봐 물 한번 더 뿌려준다, 이런 의미의 편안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치료 중에 한 일주일 정도의 휴지기가 전체적인 치료 효과에는 거의 영향이 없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몸 안에 암세포가 없는데 왜 방사선 치료를 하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분도 계실 텐데요. 저희가 방사선 치료가 필요한지 안 한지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된 기준이 되는 연구들은요, 예, 눈에 보이는 종양을 치료해서 뭐 줄었다 말았다 이러한 연구가 아니고요. 예, 수술하고 항암 치료하고 동일한 조건에 계신 유방암 환자분들을요, 반으로 나눠서 한쪽 그룹은 방사선 치료를 시행하고 한쪽은 안 한 다음에 이십 년, 삼십 년 경과 관찰을 했을 때 확실히 방사선 치료를 안 한 그룹에서 재발률이 높게 나왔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서 여러분께 방사선 치료의 필요성을 언급하고 치료를 권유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방사선 치료 중이나 방사선 치료가 끝난 후에 선생님 어떻게 방사선 치료 잘 되고 있나요? 어, 치료는 잘 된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거기에 저도 잘 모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 정말 모르죠. 뭐 눈에 보이는 종양을 치료한 것이 아니고, 자, 이러이러한 조건에서 치료를 했을 때, 예, 나중에 나중에 재발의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하는 치료입니다. 자, 그래서 유방암 방사선 치료는요, 우리가 예전에 수업 같은 걸 들어보면 열심히 메모해가지고 시험 봐야 되는 그런 수업도 있지만, 뭐 의무교육 같은 거 있죠. 법정 의무교육. 그냥 가서 앉아있으면 되는 뭐 그런 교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한테 처음 오셔서 초진을 마치고 나가시면서 선생님 잘 부탁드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 계시는데 제가 거기다 뭐 농담입니다만 어, 열심히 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그냥 대충 하세요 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 사실 맞기도 하고요. 유방암에 대한 방사선 치료가 뭐 그냥 대충 하면 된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유방암의 보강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 이미 몸 안에 암세포가 없고, 예, 예방 치료이기 때문에 아, 치료 자체보다 치료 오시는 분들 마음이 좀 편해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드린 말씀이고요. 치료의 정확도라든지 치료 효과에 대해서는 저희가 고민하고 책임질 거니까 정말 마음 편히 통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픔은 감당해야 할 벌이 아니었다.
불안은 아픈 자들의 의무가 아니었다. 희망은 모두가 품어야 할 자유의지이다. 행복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위대한 반항이다. 내가 알던 세상은 또 얼마나 아름다워질까. 우리의 이야기는 강해지고 있다. 씨케이 Project. 네, 코로나 시국에 전 국민이 아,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닌 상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뜩이나 이런 시기에 방사선 치료까지 매일 받으셔야 되는 분들은 아, 정말 헤아릴 수 없는 불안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런데 특히 이제 유방암의 방사선 치료의 경우에는 혹시나 코로나 확진돼서 일주일 정도 휴지기를 갖더라도 전체적인 치료 효과에는 큰 영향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걸리신다면 방사선 치료 효과는 걱정 마시고 코로나 치료에 매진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러니까 뭐 걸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요, 네, 물론 뭐 안 걸리시는 게 최고입니다. 그렇지만 뭐 이것 때문에 어, 방사선 치료 쉬지 않고 받아야 되는데요, 안 걸려야 되는데 어떡하나 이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걸리시더라도 중증도가 높지 않다고 하니까 일단 좀 걱정 내려놓으시고요. 제가 저랑 진료하시는 모든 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뭐 치료도 중요하지만 마음 편한 게 더 중요합니다. 일단 이런 위기 상황에서 중심 잃지 마시고요. 어, 마음 편안하게 치료 잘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여러분 응원하겠습니다. 자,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